자, 혼합물 분리 두 번째 시간에 이제는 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밀도차와 끓는점 차이에서 혼합물 분리했죠. 자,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로 용해도하고 크로마토그래피 이 두 개 가지 방법을 가지고 혼합물을 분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용해도 차를 이용해 가지고 물질의 특성에서는 용해도 차를 이용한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용해도 차는 이렇게 이제 가지를 쳐보면 첫 번째가 용해도는 용매에 따른 뭐다 말이고 용해도 차를 이용해서 분리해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온도에 따른, 자 다시 보세요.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를 이용해서 분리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용매에 따른 용해도 차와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로 나누는데, 이 용매에 따른 용해도 차이의 이제는 방법으로서 이제는 추출하고 뭐를 배우느냐면 거름법을 배울 거고요. 자, 소속 보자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를 이용하는 방법에는, 분리 방법에는 재결정법과 분별 결정이 있어요. 자, 앞에 분별 증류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여기는 분별 결정이에요. 자, 전체적인 계보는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소속 잘 알아놔라고 자꾸 이야기하죠. 자, 용해도 차에 의한 분리 방법에는 용매에 따른 뭐다 말이고 용해도 차와 그 다음에 뭐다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를 이용해서 분리할 수가 있는데, 용매에 따른 용해도 차를 이용하는 방법에는 추출과 거름, 그 다음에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는 뭐다 재결정과 분별 결정이 있다. 요 계보를 알아놓고 각각의 소속에 대해서 전체적인 맥은 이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알아놓고 나서 이제는 세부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죠? 지금 우리 하고 있는 것은 뭐에 따른 거다? 물질의 특성 중에서는 용해도를 이용한 건데, 첫 번째로 뭐에 따른? 용매에 따른 용해도 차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추출을 하겠습니다. 자, 추출은요, 우리가 지금 용해도는 뭐 녹이는 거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추출은 어떤 특정 성분만 용매에 녹는 거야. 뭐다? 특정 성분만 뭐다 말이고 성분을 용매에 녹이는 방법을 이용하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자, 용매에 따른 거예요. 그러면 이 추출 방법의 예로서는 뭐가 있냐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녹차 우려내는 거.
녹차나 한약이나 이런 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 물에 녹는 성분만 뽑아내는 거예요. 녹차 우려내기, 한약 우려내기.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다 말이고, 엄마들이 나물의 쓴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물에다가 담그거나 아니면은 소금물에 담궈요. 알겠죠? 그러니까 뭐다 그러면은 나물의 쓴맛이 물에 잘 녹는 거야. 그래서 녹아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이제는 향수 만들 때도 마찬가지예요. 향수의 어떤 뭐냐, 꽃이나 잎에 있는 향들 있죠. 이 향을 뭐다 말이고 어떤 알코올이나 이 아를 우려내는 용매에다가 넣어 놓으면은 이 향이 이 용매에 녹아 나와서 이제는 그 용매에 스며들어 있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 게 다 추출입니다. 추출하면 바로 생각나는 게 뭐다? 녹차와 한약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녹차는 물에다가 넣으면 어떻습니까? 물에 녹는 성분만 쫙 우러나오는 거고, 물에 녹지 않는 성분은 우러나오지 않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 네 번째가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드라이 클리닝이에요. 원래 때는 뭐냐 하면은 기름입니다. 이 기름은 물하고 안 친해요. 맞죠? 근데 이제는 물하고 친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비누를 쓰는데, 때는 기름인데 기름은 물하고 원래는 안 친한데 뭐다 말이고, 그래서 벤젠, 물하고 반대인 용매가 벤젠이거든요. 그럼 이 기름을 벤젠으로 녹여서 제거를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드라이 클리닝은 물 안 쓰고 뭐다 말이고 기름때를 제거한다 이거거든요. 물 대신에 뭘 쓴다? 그거를 녹이는 벤젠을 쓰는 거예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거예요. 우리가 수성 볼펜이 뭐예요? 물에 잘 녹는 거잖아. 그럼 수성 볼펜에 묻은 거는 내가 물로 씻어 지울 수가 있어. 근데 유성 볼펜은 어떻는데? 유성 볼펜은 어떻더라? 물에 잘 안 녹으니까 에탄올이나 어떻게 한다? 벤젠으로 써서 닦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녹이고 가만 녹이는 성분을 이용해가지고 하는 것이 뭐다? 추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용매에 따른 방법에서 뭐다 말이고 추출. 알겠죠? 특정 성분만 녹이는 용매를 쓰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분리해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이 뭐 있다 했습니까? 두 번째 방법이 거름법이 있댔죠? 그러니까 혼합물에서 이제는 뭐다 말이고 녹는 애가하고 녹지 않는 해가지고 녹지 않는 성분을 거름장치로 말 그대로 걸러내는 거예요. 힘든 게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거는 얘부터 볼게요. 얘부터 보면은 소금하고 만약에 모래가 섞여져 있어요. 소금하고 모래가 섞여져 있는데 내가 용매를 만약에 물을 씁니다. 용매를 물을 쓰면 소금은 물에 녹고 모래는 물에 안 녹잖아.
그러면은 자, 거름장치 한번 보세요. 거름장치는 이렇게 해가지고 깔때기에다가 이제는 뭐다 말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거름종이는 어떤데 깔때기보다 약간 작게 해가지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항상 이렇게 벽에 붙이라고 그랬어요. 알겠죠? 그러면 이제는 여기에 이제는 뭐다 말이고 여기에 걸러지는 거 있죠. 여기 거름장치에 걸러지는 것은 녹지 않는 뭐예요? 모래가 녹지 않고 걸러질 거고 밑으로 빠져나오는 거 있죠. 밑으로 빠져나오는 이 여과액에는 뭐다? 소금물이 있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이 소금물을 어떻게 한다? 가열해버리면, 가열 증발시켜버리죠. 물을 증발시켜버리면은 이렇게 장치가 이게 증발 접시가 있거든요. 알겠죠? 증발 접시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물이 살랑살랑살랑 날아가 버리면 여기에 뭐만 남는다? 뭐만 남는다? 소금만 남고, 소금이 남고 요 거름장치에는 뭐가 남는다? 모래가 남아가지고 내가 뭐다? 딱 분리를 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거름장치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자, 깔때기에다가 우리가 뭐다? 거름종이를 넣는데요. 거름종이는 깔때기보다 약간 작은 걸 쓰고요. 그 다음 물을 묻혀가지고 거름종이가 딱 달라붙도록 만들어준다는 거. 그 다음에 뭐다? 여기 부을 때는 어떻게 한다? 부을 때는 유리막 대가지고 비슷하게 해가지고 뭐다? 혼합용액을 팍팍팍팍 붓는다. 안 그러면 뭐다 말이 흘러 넘쳐, 튀면 안 되잖아요. 반드시 유리막대를 이용해서 쓰는 겁니다. 하면 소금하고 모래가 섞여 있는데 내가 용매를 만약에 물을 썼다. 용매를 물을 썼으면은 거름종이에 걸러지는 것은 모래고 뭐다 말이고 밑에 여과액으로 빠져나오는 것은 뭐다? 소금물이다. 근데 내가 여전히 소금하고 모래가 섞여져 있는데 내가 만약에 용매를 모래를 섞으면 안 되죠. 자, 쏘리. 자, 소금하고 내가 나프탈렌이 섞어져 있어요. 나프탈렌. 좀약 있죠. 화장실에 있는 좀약. 나프탈렌을 섞으면은요, 내가 용매를 물을 쓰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소금에 물이 녹으니까 거름종이에는 어떻게 한다? 거름종이에는 뭐가 남는다? 나프탈렌이 남을 거고, 맞죠? 밑에 여과액으로는 뭐가 내려온다? 소금물이 나올 거다. 맞죠? 근데 내가 소금하고 나프탈렌이 섞어져 있는 혼합물에다가 내가 용매를요, 물을 안 쓰고 내가 만약에 알코올을 씁니다. 에탄올을 쓴단 말이야, 용매를. 용매를 에탄올을 쓰면은 이 에탄올에 녹는 것은 나프탈렌이고 소금은 녹지를 않아요. 안 녹아요. 에탄올에 녹는 건 누구다? 나프탈렌이에요. 그러면 위에 거름장치에 걸러지는 애는, 이 펜이 이상하다, 그죠? 자, 거름장치에 걸러지는 애는 누구다? 녹지 않는 소금. 녹지 않는 게 거름장치에 걸러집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빠져나오는 여과액에는 뭐다 말이고 나프탈렌 에탄올 용액이에요. 그러면 나프탈렌 에탄올 용액이 나오면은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프탈렌 에탄올 용액이 나오면은 역시 가열 증발시키면은 어떻습니까? 나프탈렌 에탄올 용액이면 가열 증발시켜버리면 어떻게 한다? 얘가 날아가 버리고 우리는 증발 접시에서 나프탈렌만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이런 애들이 방법이, 요 애들이 방법이 뭐다? 거름이다. 그러니까 하나는 녹이고 하나는 녹지 않는 용매를 쓰는 거예요. 뭐다? 하나는 녹이고 하나는 녹지 않는 용매를 써가지고 녹지 않는 애는 거름종이 위에 남기고 녹는 애는 밑으로 빠져나가 통과하기 해가지고 여과이고 돼가지고 걔를 가열 증발시켜버리면 어떻게 한다? 나머지 혼합물이 분리되어 나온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알겠죠? 지금 거름법하고 추출은 뭐를 이용한 거다? 용매에 대한 용해도 차이를 이용한 거예요. 알겠죠? 용매에 대한 용해도 차이 이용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랬어요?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를 이용해서 분리해내는 건데, 이건 우리가 앞에서 용해도 할 때 왜 결정으로 석출되는 양 구하는 거 있죠? 그거 가지고 한 거예요. 자, 제일 먼저 뭐가 있느냐면 재결정이 있고요. 두 번째가 뭐 있다 했냐면은 분별 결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재결정과 분별 결정이 있어요. 자, 이거 차이점은 재결정은 뭐냐면은 불순물이 들어있다 이런 말을 쓰면은 재결정이라 하세요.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는 고체 물질이 있으면은 얘가 어떻게 한다? 얘를 온도를 좀 올려가지고 뭐다? 녹인 다음에 용매를 증발시켜가지고 내가 순수한 고체를 얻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순물, 요 글자를 보면 돼요. 자, 보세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다 말이고 천일염이 있어요. 천일염, 소금 말이야. 나는 이게 뭐다 말이고 순수한 소금만 있는 줄 알았어. 근데 여기에는 뭐도 포함되어 있더라? 불순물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정제시켜 가지고 만든 것이 우리가 먹는 정제 소금이거든요. 깨끗하게 만들었단 말이다. 알겠죠? 정제 소금을 얻는 거예요. 자, 천일염에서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빼고 정제 소금을 얻는 거. 얘를 높은 온도에서 녹여가지고 어떻게 한다? 얘들을 많이 녹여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얘들을 어떻게 한다? 높은 온도에 녹여가지고 온도를 살랑살랑살랑 낮추면은 어떻게 한다? 천일염이 순수한 소금이 결정으로 석출된다. 이 원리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는 뭐를 쓴다? 질산칼륨을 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질산칼륨 혼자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에 불순물이 들어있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순수한 질산칼륨을 내가 얻겠다. 이렇게 하면 이 방법을 뭐란다? 재결정이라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얘가 주인공이 있고 그 나머지는 이제 불순물인 거야. 그런 것을 이용해가지고 뭐다? 온도차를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분리해내는 것을 뭐란다? 재결정이라 해요. 그러면 분별 결정은 뭐냐면 대놓고 그냥 두 개가 섞여 있어요. 어떤 애가 섞여 있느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고체 이제 용해도 할 때 온도가 높을수록 용해도가 이렇게 커진다 했죠. 이게 용해도예요. 이게 온도예요. 온도가 높을수록 용해도가 이렇게 커진다 이런 말인데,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애하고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별로 없는 고체 둘이가 대놓고 섞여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A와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작은 B가 대놓고 이렇게 섞여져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높은 온도에서 얘들을 팍 녹여가지고 여기서 둘 다 녹여. 그래서 온도를 촥 낮추면, 온도를 한 요 정도 낮추면은 이렇게 하면 누구만 석출되어 나온다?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A만 석출되어 나오고 B는 여전히 뭐다 말이 석출이 안 돼 나오는 거야. 그렇게 뭐다 말이고 분리를 하는 것을 분별 결정이라 그럽니다. 자, 재결정하고 차이점 봐야 돼요. 재결정은 대놓고 두 개가 섞여 있는 게 아니에요. 나는 하나인 줄 알았는데 나머지가 그냥 불순물이야. 알겠죠? 근데 분별 결정은 대놓고 두 개가 섞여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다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별로 없는 게 염화나트륨 소금이거든요. 염화나트륨하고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거 하면 우리가 대명사가 붕산입니다. 그러니까 붕산은 온도에 따라서 용해도 차이가 크고 염화나트륨 별로 없다. 그럼 이 두 개를 높은 온도에다가 팍 녹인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온도를 낮추면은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뭐다? 붕산이 이만큼 석출되어 나오니까 어떻게 한다? 우리가 붕산을 딱딱딱 빼내 먹을 수가 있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예를 들어 가지고 한번 봅시다. 그냥. 그죠? 자, 붕산을 볼게요. This is 붕산. 자, 붕산이 20도씨에서 용해도가 얼마냐면, 용해도는 용매 100g에 녹아있는 양이에요. 붕산은 20도씨에서 용해도가 5래요. 근데 염화나트륨은, 자, 이게 빨갱이가 염화나트륨이에요. 염화나트륨. 염화나트륨은 20도씨에서 용해도가 약 39래요. 35래요. 35라 하시다. 맞죠? 그러면 35. 그러니까 붕산은 100g에 20도씨에서 5가 녹고 염화나트륨은 20도씨에서 100g에 용매 100g에 35가 녹는 거예요. 35가. 쌤이 펜을 영 잘못 선택했다, 그자? 자, 이런 식으로 녹을 때 보면은, 자, 이제 일단은 어떻게 한다? 문제에서 이렇게 줘요. 물 물 100g에 염화나트륨도 15g 녹이고 붕산도 15g 녹였다. 맞죠? 그러면 얘를 자, 여기서 언제나 뭐다 말이고 뭐 40도씨 이렇게 갑시다. 40도씨에서 물 100g에 염화나트륨도 45g 녹이고 붕산도 15g 녹였다. 근데 내가 얘를 20도씨까지 온도를 낮춘다. 그러면 물 100g에 NaCl은 최대한 몇 g 녹아요? 35g 녹는데 20도씨에서는 붕산은 몇 g만 녹습니까? 5g만 녹는 거야. 지금 보니까 이 그래프를 보니까 최대로 35g과 5g만 녹는 거예요. 하면 NaCl은 15g 밖에 안 녹였으니까 35g 녹이니까 얘는 석출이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붕산은 뭐다? 15g을 위해서 녹였는데 지금은 5g 밖에 못 녹아요. 그럼 누가 석출된다? 붕산이 몇 g 석출된다? 붕산이만 10g 석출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 앞에서 용해도 결정 석출량 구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아요. 알겠죠? 20도씨에서 용해도가 35라는데 나는 15g 밖에 안 녹았어. 그럼 당연히 석출될 거 없잖아요. 맞죠? 근데 붕산은 15g 녹이고 20도씨가 낮췄는데 5g 밖에 안 녹는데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한다? 더 많이 녹였으니까 붕산이 10g 석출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이런 식으로 용해도, 용해도 차이가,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이가 큰 놈과 작은 놈을 어떻게 한다? 각각 구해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게 뭐다? 분별 결정이에요. 분별 결정. 알겠죠? 자, 하나만 더 해봅시다. 다시 볼게요. 자, 야, 붕산 있고 역시 마찬가지야. 20이야. 온도가 20도씨에서 붕산은 5고 염화나트륨은 얼마로 잡는다? 염화나트륨은 NaCl. 붕산은 얼마? 20도씨에서 용해도를 얼마다? 35로 셈이 그냥 잡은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물 50g에 NaCl을 10g 녹이고, 알겠죠? 무슨 말인지? NaCl을 10g 녹이고 붕산은 5g 녹였어요. 5g 녹였을 때 얘를 20도씨까지 낮췄을 때 석출되는 것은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요. 자, 근데 여기 있는 표에 있는 것은 무조건 용매가 몇 g이라 했어요, 쌤이? 100g이라 그랬죠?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용매는 몇 g 밖에 없다? 50g 밖에 없어요. 맞죠? 그럼 20도씨에서 물 50g에 NaCl은 몇 g 녹아요? NaCl은 100g에 35가 녹으니까 50g에는 반띵.
맞죠? 반띵. 근데 붕산은 몇 그램 녹습니까? 붕산은 역시 반띵. 5의 반띵 얼마다? 2.5. 이만큼 이제는 20도씨에서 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붕산은 어떻습니까? 염화나트륨은 내가 녹을 수 있는 양보다 더 적게 녹였죠. 그럼 얘는 석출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붕산은 5g 녹여가지고 지금은 2.5g 밖에 못 녹아. 그러면 5에서 얼마다? 2.5를 뺀 뭐다 말이고 붕산이 몇 그램? 2.5g 석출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내가 가지고 있는 용매에 대한 뭐다 말이고 용질의 양으로 다 바꿔야 됩니다. 내가 녹인 것이 용해도보다 작으면 석출될 일이 없더라. 맞죠? 하지만 얘는 어떻게 된다? 2.5g 밖에 못 녹는데 위에서 5g을 녹였기 때문에 그 차이만큼이 석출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죠? 이게 무슨 방법이다? 분별 결정. 알겠죠? 어렵지 않죠? 그죠? 분별 결정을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얘가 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다 해놔야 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러면은 이제는 용해도 차이에 의한 분리 방법은 끝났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는 뭐가 남았다? 크로마토그래피가 남은 거예요.